안녕하세요. 혹시 이런 경험 있으세요? 정말 최선을 다해서 옳은 일을 했는데 이상하게 상황은 더 꼬이고 결과는 더 나빠지는 그런 경험이요. 오늘 바로 그 이해할 수 없는 순간 우리가 붙잡아야 할 것은 무엇인지 함께 이야기 나눠보려고 합니다.
정말 생각만 해도 답답해지는 질문이죠. 분명히 선한 의도로 시작했는데 결과는 최악으로 가버리는 그런 상황 말이에요. 바로 이 풀기 어려운 딜레마가 오늘 우리가 함께 깊이 파고들 이야기의 가장 중요한 핵심입니다.
자, 바로 이 말씀이 오늘 이야기의 열쇠가 될 겁니다. 여기서 내 명철이라는 말이 중요해요. 이건 단순히 내 똑똑한 머리나 내 경험만을 뜻하는 게 아니에요. 이건 바로 눈앞의 상황만 보고 판단하는 우리의 아주 제한된 시각, 우리의 상식, 우리의 계산을 의지하지 말라는 뜻이죠. 이게 대체 무슨 의미일까요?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찾으려고요. 우리 같이 수천 년 전 이집트로 한번 시간여행을 떠나볼까 합니다. 모세의 이야기를 통해서 말이죠. 이 이야기는 이스라엘 백성의 정말 길고 긴 고통 속에서 피어난 한 줄기 희망으로 시작됩니다.
430년. 와, 정말 상상하기조차 힘든 시간이죠. 한 세대가 서너 번은 좋게 바뀔 그런 시간이에요. 그 긴 세월 동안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집트에서 정말 혹독한 노예 생활을 견뎌야 했습니다. 그들의 뼛속 깊이 새겨진 그 절망감이 좀 느껴지시나요?
바로 그 절망의 한가운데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나타나셔서 구원을 약속하십니다. 내가 너희를 구원하겠다. 이 소식을 들은 백성들 어땠을까요? 그들은 그 말을 믿고 마침내 찾아온 희망에 하나님께 경배했습니다. 아마 아, 드디어 이 지긋지긋한 고통이 끝나는구나 하는 벅찬 기대감으로 가득 찼을 겁니다. 자, 이제 모든 준비는 끝났습니다. 모세와 아론은 순종하는 마음으로 이집트의 왕 파라오에게 아주 당당하게 하나님의 명령을 전합니다. 내 백성을 보내라. 이 순간 정말 엄청난 긴장감이 흐르지 않았을까요? 이 이야기의 진짜 전환점이죠.
그런데요, 기대와는 완전히 정반대의 현실이 펼쳐집니다. 파라오는 하나님의 명령을 비웃기라도 하듯 거절했을 뿐만 아니라 이제부터 벽돌 만들 집도 주지 마. 그러고도 똑같은 양을 만들어내게 해. 하면서 백성들의 고통을 몇 배는 더 심하게 만들어버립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한 결과가 오히려 더 깊은 지옥이 되어버린 거죠.
자, 이제 초점을 이 끔찍한 재앙이 불러온 감정적인 후폭풍으로 한번 옮겨볼게요. 순종의 결과로 찾아온 건 구원이 아니라 더 큰 분노와 혼란, 바로 그거였습니다.
백성들의 날카로운 비난이 모세에게 화살처럼 쏟아집니다. 이 말을 보세요. 정말 무서운 건 뭐냐면 그들이 악의 근원인 파라오가 아니라 자신들을 구하러 온 모세를 원망하고 있다는 거예요. 고통이 극에 달하면 사람이 이렇게 가장 가까운 사람에게 상처를 주게 되기도 하나 봅니다.
그런데 이건 백성들만의 이야기가 아니었어요. 그들의 리더였던 모세조차도 이 모든 상황에 대한 엄청난 의심과 혼란에 휩싸입니다. 그는 하나님께 거의 따지듯이 자신의 영혼 깊은 곳에서 터져나오는 그 고통스러운 질문을 쏟아내죠. 주님, 이게 정말 구원하시는 방법이 맞습니까?
자, 이 수천 년 전의 이야기가 바로 오늘 우리의 이야기와 어떻게 딱 연결되는지 한번 살펴볼게요. 모세의 그 질문은요, 사실 바로 우리의 질문이기도 하거든요.
이런 경험 혹시 없으세요? 나는 정말 좋은 뜻으로 한 행동인데 친구가 나를 너무 억울하게 오해하고 외면할 때 정말 가슴이 답답하고 도무지 이해가 안 되죠. 아니면 그렇게 간절히 기도했는데도 사랑하는 가족의 병이 낫지 않을 때 하나님이 정말 내 기도를 듣고는 계신 건지 그분의 선하심마저 의심하게 되고요. 또 있죠. 최선을 다해서 노력했는데 결과가 따라주지 않을 때 깊은 무력감과 실망감에 빠지기도 합니다.
바로 이런 순간 우리 안에서 의심의 목소리가 들려옵니다. 우리의 경험과 지식, 즉 명철이 이렇게 속삭이는 거죠. 이건 아니야. 뭔가 단단히 잘못됐어. 그냥 포기해. 바로 이 명철의 목소리에 맞서기 위해서 우리에겐 이제 완전히 다른 관점이 필요합니다.
이제 문제에서 해결책으로 한번 넘어가 보죠. 사실 이 모든 엉망진창처럼 보이는 상황이 하나님의 계획 안에 있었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이 이해할 수 없는 상황 속에서 어떻게 하나님을 신뢰할 수 있을까요? 아주 구체적인 행동 지침을 알아보겠습니다. 그럼 우리는 어떻게 신뢰할 수 있을까요? 핵심은 아주 간단한 두 가지 행동에 있습니다. 첫째, 내 생각과 감정이 막 소용돌이칠 때 잠시 멈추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거예요. 그리고 둘째는 기도를 통해서 이 상황을 나 혼자 감당하지 않고 하나님과 계속 소통하면서 한 걸음씩 인도를 구하는 겁니다. 이 슬라이드는 정말 중요합니다. 우리의 의심과 두려움에 맞설 수 있는 뭐랄까 영적인 생각의 틀이라고 할 수 있어요. 하나님이 나를 잊으셨나 라는 생각이 스멀스멀 올라올 때, 아니, 그분은 신실하시고 약속을 지키셔 라는 진리로 맞서는 거죠.
이 계획은 도무지 말이 안 돼 라는 의심이 들 때, 아니야, 그분의 길은 내 길보다 높아 라는 진리를 선택하는 겁니다. 이 네 가지 진리를 여러분의 마음속 도구함에 꼭 넣어두세요. 이제 오늘 이야기의 클라이맥스로 나아가겠습니다. 겉보기엔 완전한 실패처럼 보였던 일이 사실은 가장 위대한 승리로 이어지는 이 패턴이요. 기독교 신앙의 가장 핵심에 있다는 걸 보여드릴게요. 이 극적인 비교를 한번 보세요. 당시 사람들은 백마를 튼 영웅, 로마를 무찌르는 강력한 왕을 기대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계획은 그들의 명철을 완전히 뛰어넘는 것이었죠. 세상의 눈으로 볼 때 하나님의 아들이 가장 비참하고 힘없이 십자가에서 죽는 것? 이건 완벽한 실패 그 자체였습니다. 바로 이 점이 핵심입니다. 가장 이해할 수 없는 사건, 가장 어리석어 보였던 그 십자가가 사실은 인류를 구원하기 위한 가장 지혜롭고 강력한 하나님의 계획이었다는 거죠. 세상의 지혜로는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방식이었습니다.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바로 여러분이 받은 구원, 그 자체가 하나님의 방법이 우리의 생각보다 훨씬 높으며 그분은 신뢰할 가치가 충분하다는 가장 강력한 증거입니다. 우리의 구원은 우리의 이해를 초월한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으로 이루어진 살아있는 증거인 셈이죠.
그래서 우리는 다시 처음에 이 말씀으로 돌아옵니다. 오늘 여러분의 삶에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어려움이 있나요? 그렇다면 기억하십시오. 당신을 향한 하나님의 가장 위대한 계획, 바로 당신의 구원 자체가 우리의 이해를 뛰어넘는 방식으로 이루어졌다는 것을요. 그러니 오늘 잠시 당신의 명철을 내려놓고 그 보이지 않는 손길과 더 큰 계획을 신뢰해보기로 결단해보는 것은 어떨까요?